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? 오늘 이제 뿌링클을 먹을 거예요. 그리고 룰렛이 오늘은 허용이 됩니다. 네. 아, 오늘 먹는 첫 끼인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탈모시킵니다. 불필요한 부위를 절단하고 내장을 제거하면.
근데 뿌링클이 뭔가 치토스 맛나? 이게 맞아? 치토스를 갈아가지고 튀김 이거 겉에 입혔나? 어? 아니요, 이거 또 나도 당한 거 아니야 이거? 근데 브베 형은 진짜 좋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밤에.
세, 도, 자.
응? 오호.
아, 형님 감사합니다. 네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2,000 years later.
아이, 좀. 아이. 따라다라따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한 번만 더 돌려주세요. 아이, 그 정도 기회는 있어야지. 한 번만 더 돌려주세요, 여러분들. 어? 야, 얘들아, 룰레. 아, 밥 좀 먹자. 아, 좀만 돌려줘요. 아, 오늘 첫 끼인데. 아, 오늘 첫. 아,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 아!
아, 우리 그림자 멀롱님께서 막, 아, 멀롱님 아이시대로. 아, 멀롱님 이제 나오겠지 씨발. 안 나. 아, 멀롱님 아이시대로, 아이시대로. 먹어, 먹어, 맛있게.
안 돼!
아하, 멀롱님 아이시대로, 아이시대로, 아이시대로.
2,000 years later.
아니, 이거 먹어야 컨텐츠를 할 거 아니에요. 에? 하루 한 끼 먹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따라라라따.
Nope.
아, 좀 돌려주세요. 아이, 빨리 카트라이더 1대1 해주고 저기 뭐야 10만원 받고 끄게. 어? 치. 아, 멀롱님 아이시대로. 잘 먹겠습니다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보고 싶을 아이시대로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좀 나오자. 아, 이거 근데 랜덤 카트 바디님. 아이씨, 그 룰렛이 아니잖아요. 아이. 아이. 아이씨.